네, 새우, 새우.
새우요?
아니요, 새우.
아, 이게 무슨 새우예요?
김장새우.
아, 김장새우. 어, 호래기도 있네요. 그죠? 아. 반갑습니다. 거제전갱이티비의 삼식이입니다. 먼저 우마님 영상에 출연하게 되어 우마님의 찐 구독자로서 미칠 듯한 영광이었고요. 우마님을 영상에서 봤을 때는 그냥 끼 많은 도라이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뵈니 진짜 예의 바르시고 낚시 잘하시고 박학다식하시고 센스랑 끼가 어마어마한 도라이였습니다. 그리고 그 도토레미? 그 뭐죠? 무늬정, 무늬전갱이? 예. 갑오징어까지도 잡을 수 있었던 채비 방법은 원래 대전갱이 선상과 맞물려서 한번 다루어 보려고 했던 채비라 대전갱이 시즌이 시작되면 그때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대 낚시와 대전갱이 선상 낚시에서 도움이 되는 채비입니다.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번 편까지만 우마님 언급하는 뉘앙스의 영상으로 편집하였고요. 다음 편부터는 원래 제 색깔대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관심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마님 고마워요. <laughs> 나 이제 뭐 먹고 사냐. 아. 음. 이거 챙기실래요? 이거 탕 끓여.
내놔 이 새끼야. 아이씨, 이거 뭐? 내놔.
바닥 청소까지 해주고 요 보이고. 이러면 안 됩니다.
낚시가 그렇죠 뭐. 전갱이 소절이면 소주? 아, 아니야. 맥주? 소주? 그래, 결심했어.
네, 과연 튀겨질까요? 튀겨야 될 것 같은데. 튀겨보죠 뭐.